추세선 이렇게 그려보면 한 3250포인트 정도, 그 다음에 만약에 3250을 이탈을 하게 되면 얘는 다시 조정 국면으로 들어선다. 급락할 가능성보다는 좀 여기서 횡보를 하면서 다시 방향성을 잡아갈 가능성이 높다. 다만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조정이 나오면 곱버스를 다시 사셔야 돼요.
네, 그러면 지금까지 이제 캔들 보는 법부터 해서 뭐 지지선, 저항선, 추세선, 이평선까지 이제 쭉 이제 설명을 해주셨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실전 응용인 거잖아요.
네.
실제 차트를 보고 이거를 지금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 뭐 예를 들면은 캔들은 지금 오르는 시그널인 것 같은데 뭐 추세선이나 이평선상으로는 약간 좀 애매할 수도 있고, 이걸 좀 종합적으로 보는 게 이제 필요하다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지금 코스피를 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 그것 좀 설명해 주세요.
일단은 우리가 지금 시장에서 가장 큰 이벤트는 전고점을 넘어섰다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가 이 가격대가 3266포인트였는데 몇 번의 이제 돌파 시도를 거친 후에 결국은 이제 돌파를 했다라는 거죠.
3,300이 넘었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 새로운 이제 상승 국면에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 이게 이제 1번인데, 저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차트 분석할 때 이제 그건 철학의 문제긴 한데, 어떤 분들은 아, 그러니까 간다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failure가 나올 가능성을 항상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추세선 이렇게 그려보면 한 3250포인트 정도 나오기 때문에 만약에 얘가 다시 이렇게 되돌려서 3250포인트 정도 이탈을 하면 사실 여기서 이렇게 횡보가 더 이어질 가능성도 있다라고 좀
3,200 안팎에서요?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일단은 여기를 돌파했다라면 3250을 이탈하기 전에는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겠고, 여기 보시면 이제 15일, 30일, 60일 이평선이 이렇게 나란하게 지금 돼 있어요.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그러면은 추세가 그런 대로 이렇게 약한 건 아니다라고 뭐 설명드릴 수가 있겠고, 그다음 이제 목표치를 계산을 해야 되는데, 목표치가 이래요. 이렇게 박스권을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 박스로 이렇게 보면은
너무 큰데요?
먼 포지만 그렇게 되면 한 300포인트 정도가 나와요.
<laughs> 네.
그러면 이렇게 여기서 300포인트를 더 간다 치면 한 3550포인트 정도 되는 거고, 박스를 여기로 보자. 그럼 이거는 한 150포인트 정도가 되거든요. 그럼 여기서부터 보면 한 3400 정도를 목표로 볼 수 있고, 그래서 지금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어쨌든 3250이 이탈되기 전에는 상승으로 볼 수 있고, 이제 1차로는 한 3400, 2차로는 3500이고, 그 다음에 만약에 3250을 이탈을 하게 되면 얘는 다시 조정 국면으로 들어선다. 근데 그게 조정이 이렇게 하락일 거냐 아니면 여기서 횡보일 거냐, 그거는 또 그때 상황을 봐야 되는데, 지금으로서는 이평선들이 이렇게 나란하게 상승 중이기 때문에 급락할 가능성보다는 좀 여기서 횡보를 하면서 다시 방향성을 잡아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촬영 시점인 6월 29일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은 레버리지를 살 타이밍인가요? 곱버스를 살 타이밍인가요?
사실은 그거는 정답은 없습니다. 그 매매 기준에 따라 다른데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맥락에 의하면 어쨌든 우리가 3250을 이탈하기 전까지는 상승으로 보자라고 얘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곱버스를 지금 가지고 계신 거는 그다지 바람직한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가급적 빨리 손절이 필요하다.
예, 예.
손절하고 레버리지로 갈아타야 될 시점이라고 봐야 되는 건가요?
뭐 레버리지로 갈아타는 것도 좋지만 일단 오늘 또 장중에 조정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아까 설명을 못 드렸지만 단기로는 3일 이평선이 되게 중요하다고 보는데 3일 이평선 정도 다시 회복하면 레버리지 관점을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은 뭐 중립 내지는 레버리지를 뭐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분들 입장에서라면 들고 계시는 것도 좋은데 곱버스는 지금은 좀 좋지 않은 상황인 것 같고요. 다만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조정이 나오면 곱버스를 다시 사셔야 돼요. 그래서 같은 가격에서 사고 파는 거를 몇 번을 반복할 수 있어야 추세를 제대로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건 제가 나중에 제가 했던 매매를 보여드리는 과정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 책에 보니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실전 매매에 관한 이야기도 직접 쓰셨던데 실제로 좀 어떻게 매매했는지 좀 얘기해 주세요.
예. 굉장히 단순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데요. 요런 날 같은 경우는 이날 저점에 왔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매수를 해요. 전저점 지지니까. 반등에 성공을 했어요. 반등에 성공했으면 이때 생각으로는 아, 여기가 저항이니까 여기 가면 팔아야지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아마. 근데 얘가 이렇게 가지 못하고 이탈을 합니다. 그럼 여기 이평선들 모인데 이탈을 했잖아요. 지금 15일, 7일 이평선 다 이탈했으면 요 정도에서 뭐 매도를 해줘야죠. 뭐 그날 못했으면 그 다음 날이라도 돌파 실패했으니까.
아니, 최고점에는 못 팔았어도 이탈 시도가 보이면 파는 게 맞다.
그렇죠. 단기 이평선 이탈하면 이제 팔아야죠. 여기까지 못 갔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니까. 물론 여기서 살 때는 여기를 보고 사는 거예요. 근데 얘가 예상과 다르게, 그러니까 우리가 지지에서 산다고 저항까지 가라는 법은 없는 거예요. 그냥 본다는 거지, 거기를. 근데 얘가 예상과 달리 하락을 했으면 여기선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팔았어요. 그리고 또 얘가 내려옵니다. 그러면 이전 저점 또 지지대잖아요. 여기서 샀어요. 샀는데 또 지지대를 이탈을 해요. 그럼 여기서 다시 손절을 하는 거예요, 이날. 근데 요 이탈된 지지대를 다시 회복을 하고 3일 이평선 회복을 했어요. 그러면 다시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비슷한 가격에서 조금 더 떨어져서 팔고 조금 더 비싸게 사고 이 짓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다음엔 지지가 여기잖아요. 아, 이거 무너지기 전까지는 홀딩. 근데 갑니다. 그러면 우리가 목표를 처음에 여기로 봤어요. 그래서 이 정도에서는 이제 파는 게 맞는데 이날 장이 워낙 강하게 올라가지고 제가 생각할 때 이거 돌파될 것 같은데 좀 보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사실 잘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근데 여기서 이렇게 이날 하락해서 시작을 하는 바람에 이 고점을 본 상태에서 굉장히 좀 당황스러웠죠. 그래서 이제 이탈을 하고 요날 매도를 했어요. 그래서 사실은 요날에로 다음날 매도를 했는데 요게 다 이탈을 해가지고 매수한 가격보다 별로 높지 않은 가격에서 매도를 한 거죠. 그래도 어쨌든 잘라야 되는 거예요. 자르고 나서 또 하락을 하니까 요 전저점에 왔어요. 매수를 했죠. 또 이탈을 했어요. 손절을 했어요. 또 여기서 전저점 회복하고 3일선 회복을 했어요. 이날. 또 매수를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들고 있는 거예요.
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매매를 할 때 여기서 매수해서 매도 쪽이 뭐 조금 벌었고 여기는 손절했고 여기는 이렇게 먹을 수 있었는데 못 먹고 조금 먹고 팔았고 여기서 손절했고 또 여기서 손절했고, 그렇지만 결과적으로 최저점에 사서 끌고 왔거든요. 물론 여기서도 제가 매매를 했습니다. 이날 이렇게 장중에 하락했다가 반등하는 다 실패해서 이렇게 이탈을 해서 매도를 했는데 다시 장중에 회복을 해서 매수를 했어요. 결국은 이전 저점이 지켜졌기 때문에 매수를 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들고 왔는데, 그럼 여기서 내가 매수를 할 때, 제가 매수를 할 때, 아, 얘는 3,300을 넘을 거라고 생각했을까요?
못하시지 않았을까요?
못합니다.
네.
바라본 거 딱 하나예요. 이거 무너지면 손절한다 밖에 없어요.
아,
시장은 내가 맞춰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위험 관리를 해서 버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사고 팔고 제가 많이 해서 거의 돈을 못 벌었습니다. 그리고 매매를 조금만 잘못했더라도 손실이 났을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날 여기서 손절을 하고 이렇게 이 회복을 했는데 지금 손절 여기서 최근에 두 번, 세 번 했잖아요.
네.
그러고 나면은 아, 뭐 이거 뭐 장이 추세도 아니고 계속 이렇게 뭐 61선도 이탈했고, 물론 이제 코스피는 60선 지켜줬지만 레버리지는 이탈했죠. 또 올라갔다 이거 또 이탈하고 손절하면 어떡하지 막 이러면서 아, 이번에는 그냥 지켜보자 이러고 안 샀으면 어떻게 됐을까? 여기까지 그냥 손가락 빨고 올라오는 거예요.
아, 진짜 그렇겠네요.
그러니까 차트를 보고 이거를 보면 뭐 어떻게 될지 다 안다 이러면은 뭐 이런 짓 할 필요 없죠. 그냥 최저점에서 사서 최고점에 팔고 하면 되는데 우린 그거 모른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다만 기준을 주는 거죠. 여기가 지지니까 여기 무너지면 손절해라. 손절하면 돼요. 그리고 내려오다 지지되고 이탈했지만 다시 회복해서 단기 평선 회복하면 따라 사면 되는 거고, 예를 들면 27,000원에 팔았는데 27,500원에 다시 산다. 그러면 굉장히 좀 속으로 억울한 생각이 들지 모르겠지만 기준이 그러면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실전 매매에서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되나 이 설명을 들으니까 이거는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이 수많은 연습과 노하우 이런 게 좀 필요하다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
네네.
이게 그냥 이론으로만 알아서는 되는 건 아닐 것 같고.
저는 사실은 이런 건 스포츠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네.
제가 이제 책을 써서 사실 많이 팔리지는 않았는데 <laughs> 사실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면 저 책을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이거는 뭐 농구를 어떻게 하면 잘할 것이냐라는 거를 써놓은 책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면 농구를 뭐 어떻게 훈련을 해야 되고 어떤 기술이 있고 뭐 슛은 어떻게 하는 거고 드리블은 어떻게 하는 거고 막 굉장히 정석대로 써놨을 거 아니에요? 그걸 보면 농구를 잘하게 되나요?
연습을 해야 잘하죠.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운동신경이 좋은 사람은 굳이 그런 책 안 봐도 농구 잘합니다.
그쵸. 타고난 사람.
타고난 게 있어야 돼요. 그 타고난 게 없는 사람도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연습을 많이 해야죠. 사실 이런 스킬은 좀 본인의 어떤 타고난 <laughs> 감각도 좀 필요하고 또 이런 어떤 우리가 흔히 동물적 감각이라고 말을 하는데 저는 그것보다는 조금 다른 차원 접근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잘 맞추는 감각보다도 아니다 싶을 때 그냥 확확 자를 수 있어야 되는 게 좀 필요하거든요. 원칙과 하나의 기술이다라는 거죠.
지금 뭐 레버리지나 곱버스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또 곱버스 하시는 분들은 좀 멘탈이 많이 흔들리실 것 같은데 이렇게 이제 차트 분석으로 ETF 투자할 때 어떻게 멘탈 관리를 하면 좋을지 좀 팁을 하나 주신다면.
사실은 이제 우리가 주식이나 뭐 이런 ETF나 뭐 매매를 하면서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내가 얼마를 벌었다. 근데 사람들은 다 자랑하는 걸 좋아하잖아요.
그렇죠.
이런 자랑은 많이 하는데 내가 손절을 엄청 잘한다.
<laughs> 자랑이 아니잖아요, 근데.
그게 진짜 자랑이에요, 사실은.
아,
버는 건 누구나 벌 수 있어요. 사실은 뭐 그냥 우연찮게 작년에 코로나 때 하락했을 때 그냥 남들이 주식하니까 별 생각 없이 그냥 삼성전자 사보지 그러고 가만히 계셨으면 지금 대박 났어요.
그렇죠.
뭐 그런 분이 주식을 잘한다라고 볼 수는 없는 거잖아요. 주식은 사실 장기적인 게임이기 때문에 돈을 벌었냐 안 벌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수익의 안정성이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예를 들면 50% 잃고 100% 벌고 이렇게 하는 사람이랑 그냥 매달 1%씩 거의 100% 확률로 버는 사람이랑 1%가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왜냐하면은 이렇게 안정성이 있으면 돈을 많이 실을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예를 들면 뭐 한 1,000만 원을 투자를 했는데 2천만 원이 됐다. 뭔 의미가 있어요?
<laughs> 1,000만 원도 큰 돈 아닌가요?
아, 뭐 그렇긴 하지만 뭐 집을 한 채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예를 들면 뭐 한 10억을 투자해서 20억 만들었다 그러면 뭔가 인생이 달라질 수가 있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근데 어떨 땐 100% 났다, 어떨 땐 뭐 30% 깨지고 이러는 분이 10억을 거의 딱 넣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웬만한 강심장이 아니고서는.
예. 그 강심장도 강심장이지만 그건 좀 합리적이지 못한 행위죠, 그거는. 근데 1%를 계속 안정적으로 벌면 우리가 소위 영끌이라고 그러잖아요. 영끌해서 주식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매수를 들어갔으면 누가 나보다 비싸게 사줘야 이게 올라가고 돈이 되는 거죠. 결국 남이 해주는 거예요. 내가 산 다음에 누군가가 나보다 비싸게 사줘야 돼요. 그래야 이제 올라가는 거고 그게 내 수익인 거죠. 내가 하는 일이 아니에요. 근데 리스크 관리는 누가 하는 거예요?
내가 하는 거죠.
내가 하는 거죠.
손절은 내가 선택하는 거다.
손절 내 손으로 하는 거예요. 누가 해주지 못해요. 그러니까 뭐 장기적으로 보시면 아, 나는 손절을 되게 잘한다. 그걸 자랑으로 삼는 분이 계시다면 저는 그래서 계좌가 이렇게 꼭 돈을 많이 벌고 안 벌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만큼 그 계좌가 안정적이냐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오늘 유안타증권의 정인지 연구원님 모시고 이 차트 보고 ETF 투자하는 법에 대해서 얘기를 들어봤는데요. 예, 요즘에 뭐 레버리지도 많이 하시고 또 곱버스 투자하시는 분들 마음이 많이 아프실 텐데 이번에 영상 보시고 멘탈 관리도 잘 하시고 꼭 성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